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는 10개 구단 중에서 마운드의 미래가 가장 밝은 팀으로 손꼽힌다. 상대팀 감독들도 우리나라를 대표할 가능성이 있는 젊은 투수들이 많이 성장하고 있는 팀이라며 부러워한다. 하위권에 머물면서 얻은 신인 드래프트 상위 지명권을 통해 최근 4년간 문동주, 김서현, 황준서, 정우주 등 뛰어난 투수 유망주들을 연달아 영입했다. 2022년 전국 1차 지명으로 문동주를, 2023년 전체 1순위로 김서현을 뽑아 이들은 각각 선발과 불펜으로 1군에서 자리를 잡았다. 최고 시속 160km를 넘는 두 투수는 빠르게 성장 중이다. 지난해 전체 1순위로 영입된 황준서도 좌완으로 150km에 가까운 빠른 공을 던지고 올해 전체 2순위로 입단한 정우주도 최고 시속 156km까지 던지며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보였다. 군 복무 중인 남지민과 박준영도 150km에 달하는 강속구 우완 투수들로 이들 모두 1라운드 출신이라는 공통점이 있다. 빠른 공을 던질수록 지명 순위가 올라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하지만 한화에는 상위 지명 투수뿐만 아니라 하위 라운드에서도 주목할 만한 선수가 있다. 바로 2021년 2차 8라운드 72순위로 입단한 우완 투수 김규연 D13이다. 공주고 3학년 때 포지션을 바꿔 투수로 전향한 김규연은 드래프트 순번이 낮았지만 유격수 출신답게 강한 팔꿈치를 가지고 있었다. 프로에 입단한 후 구속을 빠르게 끌어올린 그는 2년 차였던 2022년 처음으로 150km를 돌파했고 지난해에는 최고 구속을 153km까지 높였다. 직구 평균 구속도 145km로 꾸준한 지속력을 보였다. 빠른 공과 구위로 인정을 받아 지난해 1군에서 첫 번째 풀타임 시즌을 소화했다. 58경기에서 59이닝을 던지며 1승 4홀드, 평균 자책점 7.02, 탈삼진 40개를 기록했다. 데뷔 첫 승을 올리고 홀드 4개를 기록하며 가능성을 보였다. 4월 중순 1군에 콜업된 후 추격조로 수준 높은 투구를 보였고 5월에는 준필승조로 올라섰으며 6월부터 필승조 기회를 받았으나 꾸준함을 유지하지 못한 점이 아쉬웠다. 김규연은 1군에서 첫 풀타임 시즌을 보내면서 생각보다 엄청나게 힘들었다. 하루를 빼고 매일 경기를 하다 보니 체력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심적으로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타이트한 상황에서 자주 무너졌다. 기회를 받았으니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압박이 너무 컸다. 맞지 않으려고 구석구석을 피하면서 던지다 보니 스스로 무너졌고 자신감도 떨어졌다.
잘하고자 하는 욕심이 너무 강했던 것 같다고 회상했다. 투수 전향 5년 만에 1군 풀타임을 소화했으니 성공적인 전환이었지만 그는 욕심이 커져서 만족감을 느껴본 적이 없다고 말했다. 불펜 투수, 특히 리드를 지켜야 하는 필승조는 늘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던져야 한다. 경험이 많지 않은 김규연에게 지난해의 시련은 좋은 배움의 기회가 되었다. 그는 1년 내내 몸 상태와 투구 밸런스를 유지하는 것도 어려웠다. 선배들에게 많이 물어보며 배울 수 있었다. 좋은 상태와 안 좋은 상태의 편차가 컸는데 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다고 전했다. 시즌 종료 후 일본 미야자키 교육리그에서 5경기 8 3분의 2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1.04를 기록하며 자신감을 되찾았다. 그는 시즌 중 중요한 순간에 몸쪽으로 승부를 걸지 못했다. 하지만 교육리그에서는 압박감 없이 몸쪽을 계속 던지는 연습을 했고 그 결과가 좋았다. 몸쪽을 사용하니 던질 수 있는 선택지가 많아졌고 올해는 과감하게 몸쪽으로 승부를 펼칠 계획이다고 밝혔다. 이번 겨울 FA 투수 엄상백을 영입한 한화는 특급 신인 정우주와 권민규의 합류로 마운드가 더욱 강력해졌다. 1군 엔트리 진입 자체가 쉽지 않다. 특히 우완 불펜 자원들의 경쟁이 치열하다. 경쟁에 참여 중인 김규연은 팀의 빠른 볼을 던지는 투수가 많아서 내 볼 스피드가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며 제구를 잡고 싶다. 타이트한 상황에서의 압박감도 극복해야 한다고 말하며 새 야구장을 지나갈 때마다 멋있다고 느낀다. 이곳에서 잘 던지고 싶다. 부상 없이 풀타임을 소화하며 홀드 10개를 목표로 하고 팀이 5강에 진입하는 데 기여하고 싶다고 다짐했다. 채은성, 35 한화, 은 지난해 처음으로 팀의 주장을 맡았다. 한화에 이적한 지 단 한 시즌 만에 이루어진 일이다. 그는 고액 파라는 이유가 아니라 그라운드 안팎에서 보여준 태도와 행동으로 코치진과 동료들의 신뢰를 얻었다. 노시환 등 젊은 선수들은 솔선수범형 리더인 채은성과 함께 훈련하며 자신의 루틴을 확립했다. 채은성은 2024 시즌 124경기에서 타율 0.271, 20홈런, 83타점, OPS 0.814의 성적을 기록했다. 한화 유니폼을 입고 2년 연속 20홈런을 달성했다. 그러나 지난 2년은 아쉬움이 남는 시간이었다. 채은성은 최근 스포츠 경향과의 인터뷰에서 개인적으로도 팀으로도 아쉬운 부분이 많았다고 말했다. 채은성은 이적 첫해 리그에서 세 번째로 많은 23개의 홈런을 기록했지만 데뷔 후 가장 많은 102개의 삼진을 기록했다.
2024년에는 후반기 폭발적인 성적으로 개인 성적을 만회했지만 전반기 부진이 여전히 아쉬움으로 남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은성의 이적 후 한화는 서서히 발전을 이뤄냈다. 2023 시즌에는 꼴찌를 면했고 지난해에는 한 단계 상승한 8위로 시즌을 마감했다. 목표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최소한 퇴보하지는 않았다. 채은성은 노시환, 문동주, 김서현 등 젊고 가능성 있는 선수들이 성장하면서 팀이 예전보다 나아진 것 같다고 설명했다. 그는 2024 시즌 주장으로서의 책임감을 깊이 느꼈다. 선수단의 대표인 주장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다른 표정을 지을 줄도 알아야 한다. 채은성은 4월 16경기에서 타율 0.188에 머물렀고 전반기 내내 타격 페이스를 되찾지 못했다. 그는 야구가 잘 되지 않을 때도 티를 내지 않으려고 더그아웃에서 열심히 박수를 치며 분위기를 띄우려고 했다고 말했다. 채은성의 모범적인 태도를 주목한 김경문 한화 감독은 올해도 그에게 주장의 역할을 맡겼다. 이제 경력 있는 주장이 된 채은성은 한번 해보니 정말 힘든 역할이라는 걸 알았다면서도 그만큼 믿어주셨기 때문에 올해도 잘 해보고 싶다고 밝혔다. 채은성은 개인적인 기록을 목표로 삼지 않는다. 대신 팀의 목표는 분명히 설정해두었다. 그는 지난 시즌이 끝난 후 마무리 캠프까지 선수들이 정말 열심히 했다. 지금도 국내외에서 땀을 흘리고 있다며 올해는 3위로 가을야구에 진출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했다. 이 목표는 결코 허황된 것이 아니다. 류현진, 채은성, 안치홍 등 한화의 베테랑 선수들은 지난해 5강 진입에 실패하고 겨울바다에 입수하는 결의를 다지기도 했다. 이때 바다에 뛰어든 베테랑들은 젊은 선수들을 이끌며 반드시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겠다고 다짐했다. 채은성은 5위권 목표보다 더 확실한 3위 진입을 목표로 내세우며 결단력을 보였다. 한화는 2025 시즌 새로운 구장 시대를 맞아 7년 만에 가을야구에 도전한다. FA 시장에서 선발 투수 엄상백 4년 78억 원, 과 유격수 심우준 4년 50억 원을 영입하며 전력을 강화했다. 한화에서 세 번째 시즌을 맞이하는 채은성의 역할도 매우 중요하다. 채은성이 얼마나 좋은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 타선의 무게감도 달라질 것이다. 채은성은 팀이 가을야구에 진출하려면 나 역시 더 잘해야 한다는 걸 잘 알고 있다. 며 지난해 중요한 시점인 4월에 팀에 도움이 되지 못했다. 올해는 기복 없이 전반기부터 끝까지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결심을 밝혔다. 김 감독은 취임 이후 선수들에게 원팀 정신을 강조하고 있으며 채은성, 안치홍 등의 베테랑들도 예외 없이 마무리 캠프에 참여한 이유가 바로 그것이다. 채은성은 올해는 선수들이 더 단단히 뭉쳐 가을야구를 할 수 있도록 주장으로서의 역할도 잘 해내겠다고 말했다.